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스키투어 아놀드입니다. 네, 가리왕산에 있는 정선 알파인 활강 경기장에 왔어요. 오, 여기 내려가려고 봤는데 잡목이 너무 많어. <laughs> 어우, 눈은 적설량이요. 어우, 충분해, 충분해. 그리고 올라오면 저 곤도라 타고 올라오면서 보니까 그 옆쪽으로 또 차도가 있어요. 차도. 차도 쪽은 그냥 차도기 때문에 차가 계속 다녔나 봐. 그래서 이 잡목이 전혀 없어요. 그러니까 뭔가 정비하고 이거 작업하면서 그걸 계속 이용했다는 소리죠. 슬로프는 이미 자연 발화된 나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요. 슬로프를 뭐 그냥 내려가려고 하면 내려가겠지만, 그리고 또 이제 물길도 있고 거기다가 정비하느라고 정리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슬로프는 내려갈 수가 없고요. 만약에 내려간다면은 그냥 차도를 이용해서 쭉 저 하단부까지 충분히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. 그런데 물론 저기 곤도라로 올라와야 되는데 스키 이렇게 딱 해가지고 오면은 안 태워주겠죠? 뭐 하는 거야? 막 이런 <laughs> 그러지 않을까요? <laughs> 이야, 여기 알파인 경기장 지금 저기 보이는 대로 보시는 것처럼 저 시설물들 있잖아요. 저 제설 장비잖아요, 저거는. 그게 그대로 살아있어요. 저 아래쪽에 우측으로 있는 리프트는 아예 철거 안 했고요. 오, 이거 뭐죠? 한번 좀 다시 사용해 볼까 하는 그런 생각, 아까워서 그러나? 그런데 여기 상단부 저 곤도라 내리는 하차장이 저쪽이거든요. 근데 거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쭉 이런 식으로 데크길을 다 깔아놨어요. 데크를 쫙 깔아가지고요. 데크 밖으로는 아예 벗어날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요런데 이렇게 눈 이런 데 많은 데 있잖아요. 내려가 볼 수가 없죠, 아예. 오, 뭐죠? <laughs> 뭐 자연보호 막 이런 건가? <laughs> 아, 여기 백컨트리로 한번 올라오는 것도 가능할 것 같아. 올라오는 거를 저쪽으로 입구에서 들어와 가지고 쭉 올라왔다가 다시 또 타고 내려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차도 충분히. <laughs> 글쎄요, 스키 싣고는 안 되니까 백컨트리로 그냥 올라와서 내려가는 걸로 한번 도전해 보세요. <laughs> 나 못하겠어. 난 안 해. 추워, 추워, 추워.